안녕하세요 여러분, 처음 인사드리는 취미 모델러 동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프라 생활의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도마카세를 준비했습니다. 도마카세는 도색을 오마카세처럼 단순히 건담 프라 모델을 도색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러분의 시각과 시각적인 미각에 만족시킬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이곳 도마카세에서는 여러 도색작 리뷰 또는 도색작 메이킹 오마카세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오늘의 도마카세를 즐겨보시죠. 오늘 소개드릴 도색작은 알지 뉴건담을 샤아의 본명인 캬스발 램 타이쿤 전용기로 준비했습니다. 먼저 샤아의 컬러를 사용하기 위해 군제 레드와 조색한 군제 허먼 레드 투톤을 사용하여 캬스발 버전의 강렬한 색감을 더욱 담백하게 담아보았습니다. 그리고 군제 레드에 블랙을 타서 만든 브라운과 블랙을 통해 강렬한 레드와 대비되는 부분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외장은 메탈 프레임과 대비되는 군제 스무스 클리어 무광 마감을 사용하여 더욱 고급진 느낌을 표현해 주었습니다. 헤드 부분의 카메라 아이는 골드를 사용하여 강렬한 레드와 조화를 이루게 만들었습니다. 어깨 장갑에는 일 년 전쟁 퍼스널 마크를 사용했습니다. 프레임의 포인트 부분들은 실버를 사용하여 외장과 더욱 대비되는 맛을 표현했습니다. 스커트 장갑에는 샤아 마크를 통해서 더욱 캬스발 전용기라는 것을 산미있게 표현했습니다. 다음으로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인 하체입니다. 레드의 투톤과 브라운을 조화롭게 배색하여 풍미있는 하체를 만들었습니다.
이야, 때깔 보소!
발의 외장은 실제 금속으로 되어 있어 좀 더 묵직한 느낌으로 표현되었습니다.
묵직하다, 묵직혀!
다음 코스는 무장입니다. 쉴드에도 샤아의 마크를 사용하여 더욱 캬스발스러운 쉴드를 만들었습니다. 중간중간 보이는 금속 표현은 동찌식 기법으로 만들어낸 프레임입니다. 다음 무장은 하이퍼 바주카입니다. 강렬한 레드로 포신을 감싸고 블랙으로 닫아 열고 닫음이 명확한 바주카를 표현했습니다. 부분 부분 보이는 포인트들로 시각적인 맛을 더욱 극대화시켰습니다. 다음 무장은 빔 라이플입니다. 브라운과 블랙의 다크다크한 배색과 프레임의 아름다운 광택이 어우러져 기존 프라모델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묵직함을 표현해봤습니다. 마지막 무장이자 뉴건담에 꽂힌 핀 판넬입니다. 캐스발 뉴건담의 날개를 달아줄 무장이죠. 포인트로 실버를 사용하여 시각적인 미각을 극대화시켰습니다.
핀 판넬 안쪽 디테일은 따로 마스킹을 통하여 재미와 디테일 둘 다 잡아주었습니다. 또한 외장에도 마스킹을 통하여 레드의 투톤을 even하게 표현했습니다. 동찌님 생존하셨습니다. 핀 판넬 세 개를 합쳐보면 포인트 컬러인 메탈릭 그린으로 좀 더 메카닉적인 느낌을 극대화시켰습니다.
間違いない。奴だ。奴が来たんだ。
アムロ、なんでこれがわからん。
이렇게 도마카세 일 화 rg뉴건담 캐스발 버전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강렬한 붉은색 컬러와 명품 알지 뉴건담이 만나서 더욱 풍미있는 도색작이 탄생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리지널을 살린 도색작과 if 설정을 가진 도색작 둘 중 어떤 게 취향이신가요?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의 프라 생활에 풍미와 재미를 더해줄 도색작들을 들고 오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도색 셰프 동찌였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